요즘 유튜브에 주식 관련 투자가 많이 있더라고요. 저도 보다 보니까 이걸 하게 되었고, 현재 상황은 뭐 이렇게 된 상태고요. 한 세 달, 네 달 된 것 같은데, 어, 해외 주식 관련해서 하긴 했는데 마이너스 이백육십 정도 나 있고, 오른쪽 거는 뭐 플러스 육십사 정도 돼 있는데, 이게 그때 환율이 너무 높다 보니까 천이백 원 넘는 가격에 많이 사서 오천만 원 넘게 사다 보니까 너무 많은 환율 생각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손해가 많은 거예요. 현재 산 가격하고 비슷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음, 평가손익이 뭐 마이너스 백만 원, 이백만 원 금방 나버리더라고요. 근데 현재 상태는 조금 더 투입해서 현재는 플러스가 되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장이 오르기도 했고, 어, 이런 거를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. 뭐 나중에 제가 어떻게 해서 음, 어떤 생각을 가졌고 현재는 뭐 어떤 생각으로 변했다, 뭐 그런 것도 궁금하고요. 뭐 제가 돈, 음, 주식 관련해서 뭐 돈을 뭐 오를지 내릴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중을 생각해서 한번 해보도록.